안녕하세요. 울랄라 김희숙 선생님입니다. 3과 내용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중학교 1학년 천재 이재영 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Focus on Language 해서 보도록 할까요?
Matt is watching TV.
No, he is eating bread.
네, 예, 보시면요. 지금 he is eating bread, Matt is watching TV 해서 여기에서 강조하는 문법이 뭔지 아시겠죠? 네, 여기선 지금 is eating, is watching 해서 보고 있는 중이다, 먹고 있는 중이다 해서 비동사가 나오고 ing가 나오죠? 네, 이런 형태를 뭐라고 했죠? 해석은 뭐뭐 하는 중이다 로 해석이 되고 이런 걸 현재 진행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Matt is watching TV. He is eating bread. Okay. 보시면요. Are you writing a letter? No, I'm not. Are you doing homework? Yes, I am. I'm doing math homework. 그래서 두 친구들이 서로 현재 진행형을 사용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그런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볼까요?
Matt will be 14 next Saturday. We will throw a surprise party for him.
We will throw a surprise party for him.
네. 지금 또 다른 문법적인 요소가 나오는데요. 아까는 현재 진행형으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고, 잠깐만요. 여기 현재 진행형 그렇고요. 지금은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인데요. 현재 진행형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는 비동사 am, are, is가 비동사 현재형이죠. 여기에다가 동사가 들어가고 동사의 ing 형태를 해서 해석은 뭐뭐 하는 중이다로 해석이 되죠. 현재 진행형. 그래서 I am singing. 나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 중이에요. You가 들어가면 you are singing. He나 3인칭은요. He나 she나 it이 들어가서 is singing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we, 또 너희들 하면 you를 쓰지요. You. 그들 하면 they를 쓰죠. They are singing. 이때는 are를 쓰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 비동사 다음에 동사의 ing 형태를 쓰는 걸 현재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가도록 할게요. 여기는 내년에 14살이 될 거라는 말과 surprise 파티를 throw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여기 throw라는 단어 있죠. Throw. 여러분이 알고 있는 throw는 무슨 말일까요? Throw.
던지다란 말이죠. 던지다. Throw a party, throw a surprise party. 그래서 파티를 던지다 라고 하니까 여기서는 파티를 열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할 예정이다라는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Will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할 때 조동사 will을 쓰는데 이런 조동사는 중요한 게 있죠. 뒤에 반드시 동사의 원형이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will은 부정어로 쓸 때는 will not이 되는데 여기처럼 will not을 줄여서 won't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Won't, won't. 호진 won't have dinner. 그래서 호진이는 저녁을 안 먹을 거예요. 호진 will go to the bathroom. 호진이는 bathroom에 갈 것이다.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will이 여기 나와 있죠. Will. 잠깐만요. 페이지가 아예 다 넘어가 버렸네요. 제가 여기를 넘긴다고 했는데 두 번째로 할게요. 이어질 상황. 소미 is watching a boring movie. 소미 is watching a boring movie. 지금 boring movie를 보고 있는 중이죠. 여기를 보고 이어질 상황을 쓰라고 하죠. 여러분은 어떤 상황을 쓸까요? 그래서 그녀는 지금 굉장히 지루한 영화를 보게 되니까 그녀는 뭐 하게 될 것이다. She will, will을 넣어서 영작을 하면 좋겠죠. She will fall asleep. 곧 잠들 것이다. 저는 이렇게 쓰고 싶네요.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을 이렇게 써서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 가볼까요? 그 다음 거는요. 그 다음 거는 제가 앨리스가 나왔죠. Alice is studying hard for an exam. 앨리스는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진행형으로 잘 썼죠. 얘를 이제 미래형으로 써야 되겠죠. 앨리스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형인데 얘를 미래로 이어질 상황을 짐작해서 말해봅시다. 미래 형태로 한번 써볼까요? She 열심히 하니까 어떻게 좋은 성적을 받을까요? She will have a good score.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것 같죠? She will have a good score. 이렇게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will을 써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 표현에 대한 걸 했었는데요. 이 3과에서는 주요한 핵심 문법이 현재 진행형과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 현재 진행형, I'm studying, I'm watching TV, I'm doing my homework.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I will Be a good teacher. I will have a good score 해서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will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